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탑 탐켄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탐켄치는 착취를 든 탐켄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이렇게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켄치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선템을 몰락을 간 다음에 탱템으로 가주는, 네, 그런 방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자, 상대는 다리우스인데 난입을 들었네요. 쟤 뭐야? 저 자식 뭐야? 왜 다리우스가 난입을 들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거 뭔데? 거기다 이것까지 들었어. 뭐야 저거? 저 자식 유튜버인가? <laughs> 누가 저거 했나? Oh my god. 어우, 쟤 잘하면 못 잡을 수도 있겠는데? 킹뉴스 자식.
무식이 철철 흘러넘치는.
와! 처음 대결 저렇게 해버린다고? 자식이 말이야. 너 미쳤어? 자, 일단 여기서 이 렙이 되면은 W가 아니라 E를, E를 찍고 약간 각을 봐야 돼요, 잘. 천천히. 각을 이렇게 봐줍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쉽네. 확실히 난입 터지고 하니까 더 빨리 가려고 하는 느낌은 있어요. 자, 못 잡을 것 같아서 그냥 정말 빨리 써서 했습니다. 자, 씨에스 여유롭게 Q 선마 당연하게 가고요. 자, 일단 흔납 정도 나오는 템은 만들었기 때문에 흔납 가줍시다. 일단 흔납 가준 다음에 몰락, 몰락 가고서 그 다음에 음, 체력템으로 빵빵하게 올려줄 거기 때문에.
처치했습니다.
저희 정글 누구였지? 케인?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케인을 잡았어도 됐긴 했는데, 음, 뭐, 일단 다리우스는 지금 거의 망했죠? 뭐지? 아무리 짜증난다 해도 그렇지 말이야. 아우, 너무 아쉽다. 잡을 수 있... 뭐야 얘. 케인 여기 있는데 여기 핑와 좀 지우고. 하나, 둘, 셋, 넷. 하지만 다리우스이기 때문에 언제 돌변해서 싸워서 질지도 몰라요. 아이고. 악! 이거를 스턴을 매기는 것도 스턴을 매기는 건데. 나이스! 다리우스 차분해. 차분하게 하긴 하지만 어림도 없지! 패왕이라고. 옛날에 그 탑 패왕, 어? 레알로 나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아직 몰락도 완성 안 됐는데?
뭐지? 나 아직 몰락 안 했어! 다리야 돌아와! 다리야 돌아와 진짜 제발! 이렇게 어이없게 끝나면 안 돼! 와, 구 분, 구 분 몰락! 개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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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거 싸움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파괴했습니다.
어? 죽으면 안 되는데? 나 가고 있는데? 안 돼! 너 텔 누구야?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후? 아이고야. 안 돼! 소라카! 아프지 않니? 어우, 야. 와! 먹어줬었어야 되는데. 안농? 샵. 가자, 가자. 아, 이거 좀 아쉽네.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취지! 아, 이거 노잼! 게임을 이렇게 터트려버리면 어떡해. 자, 딜량을 좀 봐볼까요?
아이고, 딜량은 많이 못 넣네요. 아, 역시 초반에 그렇게 빡세게 하지 말았어야 돼, 다리야! 자, 몰락 탐켄치를 해봤는데요. 네, 확실히 몰락 탐켄치를 할 때는 약간 전복자라든지 이런 착취를 들고 있는 좀 탱탱한 탐켄치로 룬을 들고서 몰락을 가는 게 더 수월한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